뒤에 맞춰야 돼.
4개, 9개.
고생했네.
라인은 괜찮은가?
라이닝 한번 봐드릴게요. 으아.
사람이 가는 게 아니고 기계가 다 가네.
네?
사람이 조금만큼만 건드려주고 기계가 다 해.
그래야죠.
요 봐라, 기계가 다 해.
그래야죠. <laughs>
이거 봐라, 기계를 하니 싹 바뀌었어.
사람이 힘들어서 못합니다.
어? 숨이 들어가.
예.
뭐, 이거부터 더 하는데. 길이 알루미늄이라서 갈보면 다 된다.
예.
옛날에는 이런 게 아니었잖아.
옛날에 그냥 고철이죠.
어?
고철.
그거는 이거보다 무겁지요.
예.
그래서 그 기름이 많이 하는 거야, 옛날에는.
그렇죠.
옛날에는 두부가 다 있었는데 이제 두부도 없어요.
아, 주부 없어진 지는 10년도 넘었습니다. <laughs>
여기서 놀고 있단 말이야. 그래서 그 바람이 안 새고. 그 아무런 별거 아닌데 그 바람이 안 샌다고.
타이어는 25년도 25년도 10월 둘째 주 생산된 거예요.
어?
타이어는.
어디 써놨어요?
아, 이렇게 써져 있죠.
어디야?
바코드 찍었지?
아까
<laughs>
그게 이제 이래가 바람만 이어보면 바람이 안 샌다 이 말이요.
예.
요 새에서 안 빠지노나?
<laughs>
희한하네. 나 그 이해를 못하네. 아무 바르는 것도 없지만 만드는 생산 과정에서 납치는 거거든.
라이닝 아직 좀 남았어요.
라이닝은 얼마나 있으면 하게 되겠대요?
한참 더 타시면 됩니다.
뭐 크게 뭐 탈 데가 있는가? 탈 데가 없었고, 크게. 어디 가면 뭐 버스 타고 가쁘고, 특별한 일이 없이만 집에 처박아놔갖고 안 끌고 가니까 하니까네. 아래께 와가지고 내 팔통 갈아야 된다.